개념원리 공통수학 일 육십팔 페이지에 백이십삼 번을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다음 식을 인수분해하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 얘가 괄호 일 번 같은 경우에는 x제곱, x제곱 삼 마이너스 이 이렇게 했을 때 가운데 아, 플러, 그 플러스 x제곱이 나오게 되죠. 그래서 세로, 아니, 가로 방향으로 이렇게 다항식 써주면 x제곱 더하기 삼, x제곱 마이너스 이 이렇게 완, 완성이 되죠. 자, 그 다음 괄호 이 번도 x제곱, x제곱 일, 구 마이너스 마이너스 해줬을 때 x제곱 x제곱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x제곱 마이너스 구죠. 자, 근데 여기서 끝낼 게 아니라 얘는 어, 합차 공식으로 인수분해가 되죠. 그래서 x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삼, x 마이너스 삼이다. 이렇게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를 보도록 하죠. x 네제곱 더하기 사. 어? 요거는 뭐 어떻게 인수분해가 안 될 것 같이 보여요. 그냥 이렇게 봤을 때 안 될 것 같이 보이죠? 하지만 어떤 생각을 해주면 좋겠냐면, 우리가 없던 거 만들어 놓, 없던 거 넣을 수 있잖아요. 어떻게? 자, x 네제곱과 더하기 사 사이에 얘가 완전 제곱식의 모양이 되게 만드는 겁니다. 어, 완전 제곱식의 모양이 되기 위해서는 여기 끝에 거 가운데 끝에 거 상수항의 이분의 일의 제곱이 계수인 x제곱을 넣어주면 되겠죠. x제곱인 항을. 자, 그러면 가운 그 자, 끝에 거 이분의 일의 제곱이면 뭐예요? 플러스 사, 그 다음에 x제곱을 써줘. 근데 사 엑스제곱이 여기 원래는 없었던 숫자잖아요. 그러면 뭐, 뭘 만들어줘야 돼요? 마이너스 사 엑스제곱을 여기다가 해주면은 어, 얘네 둘이 빼주면 없어지는 거니까 뭔가 모양, 모양의 변화는 생겼지만 결과의 변화는 없다. 그래서 얘네를 인수분해를 먼저 해주게 되면은 x제곱 플러스 이의 제곱이 되고 마이너스 사 엑스제곱 이렇게 되죠. 그러면 여기 지금 제곱 제곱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이거를 인수분해를 합차 공식을 응용해서 해주면 x제곱 플러스 이 엑스 하고 마이 플러스 이 하나랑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이 이렇게 되는 겁니다. 됐죠? 음. 자, 그 다음에 여기도 지금 일 번과 이 번처럼 인수분해 모양이, 아니, 그 다항식의 모양이 비슷해 보이지만은 인수분해가 안 돼요. 구 가지고 오를 만들 수가 없어요. 그래서 자, 똑같이 x 네제곱 쓰고 플러스 구를 한 다음에 자, 플러스 오 엑스제곱 여기로 위치를 바꿔줍니다. 그리고 요거 얘가 얘를 가지고 만들 수 있는 게 뭐예요? 자, 완전 제곱식을 위해서 삼, 삼 이렇게 만들어주면 좋겠죠. 삼, 삼. 그 다음에 여기로 뭐가 가면 돼요? 가운데 육이 오게 되면, 되면 되겠죠? 그래서 플러스 육 엑스 제곱을 집어넣어 줍니다. 그죠? 근데 얘는 원래 없던 거니까 마이너스 육 엑스 제곱 이렇게 써줘요. 자, 그리고 계산을 다시 해주면은 여기 부분은 완전 제곱식이 돼서 x제곱 플러스 삼의 제곱, 그 다음에 여기는 마이너스 x제곱이 되겠죠. 그죠? 그럼 여기도 똑같이 제곱 제곱 마이너스기 때문에 합차 공식을 활용을 해주면, 자, x제곱 플러스 어, 삼, 그 다음에 플러스 x, 그죠? 그 다음에 x제곱 플러스 삼 마이너스 x. 그래서 얘네 위치를 바꿔주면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삼 그리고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삼으로 깔끔하게 정리할 수가 있게 됩니다. 네, 그 다음에 자, 오 번을 한번 보면요. 이 오 번은 마치 삼 번과 사 번처럼 푸는 건데 이 모양이 그렇게 생기지 않았다 보니까 헷갈릴 수가 있는데요. 보세요. x 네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제곱 y제곱 플러스 y 네 제곱. 자, 얘도 어, 뒤에 있는 이 일을 가지고 마이너스 육을 만들 수가 없죠. 그래서 x 네 제곱 플러스 y 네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제곱 y제곱입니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어, 뒤에가 일이기 때문에 여기 일, 일 해줘서 뭐가 만들어지겠어요? 이가 만들어지겠죠? 그래서 이 엑스 와이 해주고 x제곱 y제곱입니다. 여기 플러스를 해주게 되면요. 여기 다시 마이너스 이 엑스제곱 y제곱이죠. 그죠? 자, 그러면 얘를 인수분해를 하면 여기가 x제곱 플러스 y제곱의 제곱이고 마이너스 팔 엑스 제곱 y제곱인데, 자, 여기서 우리가 뭘 조심해야 되냐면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요거 합차를 하려, 합차를 하려고 하는데 이 팔이 어떤 제곱수가 아닙니다. 그러면은 요거 루트를 쓰게 되는데 그럼 좀 지저분해져요, 숫자가. 그쵸? 이렇게 하지 말고 우리 유리수 범위 안에서 좀 인수분해가 되게 하려면은 제일 처음에 우리가 뭐 삼 번이 됐든 사 번이 됐든 가운데 다 뭐였어요? 플러스였어요. 플러스. 근데 사실 마이너스 이 엑스제곱 와이제곱을 여기다가 써도 요거 완전 제곱식으로 인수분해가 되거든요. 근데 여기서 뭘 고민을 해봐야 되냐면은 어, 얘네는 인수분해가 되는 게 당연해요. 그렇게 설정을 했기 때문에. 근데 제곱 제곱 마이너스여서 여기 그 다음 단계에서 우리가 합차 공식을 활용할 때 이 앞에 있는 계수 숫자가, 이 실수가 제곱수인지를 확인을 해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 이 전 단계인 여기서 이거 두 개를 합쳐보고 두 개인 앞에 계수를 합쳐보고 얘네가 어, 제곱수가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확인을 해봐야 돼요. 그래, 그래서 안 나온다. 지금처럼 안 나온다? 그럼 뭐 어떻게 해주면 되냐? 여기 플러스 부분을 둘이 바꿔주세요. 여기를 플러스로 쓰고, 여기를 마이너스를 쓰고, 다시 빨간색으로 여기를 마이너스로 쓰고 여기로 플러스로 한번 써보세요. 자, 그럼 어떻게 바뀌게 되냐면은 인수분해가 x제곱 마이너스 y제곱의 제곱이죠. 그 다음에 이거 두 개 계산을 해보니까 뭐가 되냐면 마이너스 사엑스 제곱 y제곱이 됩니다. 그쵸? 어? 그러면은 지금 이 사 때, 사가 제곱수가 되기 때문에 인수분해가 다시 되겠죠? 이걸 활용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결론은 자, x제곱 마이너스 y제곱 플러스 이엑스와이, 그 다음에 x제곱 마이너스 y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와이로 생각을 하는데, 자, 여기서도 인수분해가 한 번 더 되는지를 생각을 해봐야 돼요. 요거 조금만 정리를 할게요. 얘네 둘이 자리를 플러스 이엑스와이 마이너스 y제곱 이거였나요? 네. 그 다음에 여기는 마이너스 이엑스와이 마이너스 y제곱. 자, 여기는 인수분해가 안 됩니다. 그죠? 여기도 인수분해가 안 되네요. 그러면 여기서 마무리를 지으면 끝입니다. 네, 됐죠?